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여러분들과 볼 차종은 디펜더에서 가장 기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D250 모델, 250마력 엔진을 갖고 있는 6기통 디젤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는 기본 모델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모델이 좋다는 거는 그 위에 모델 또 파생되어 있는 모델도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과연 어떤 옵션 차이가 있고 디펜더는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셨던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원래 안개등이 있어야 될 부분인데 이 모델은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차량하고는 좀 다르게 안개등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요. 타이어 같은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일반 D300 모델이라던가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용 일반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D250 모델은 랭글러 타이어라 그래서 하단에 랭글러 타이어 보이시죠? 이렇게 오돌도돌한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게 지프에서 판매하고 있는 랭글러 루비콘하고 같은 컨셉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프로드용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 가장 비싼 모델, 이 두 가지 모델은 오프로드의 특성을 많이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디펜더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 차량부터 이제 PB 프로라고 하는 시스템이 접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안정화가 어느 정도 됐다는 게 인지가 됨으로써 랜드로버가 그전에 가지고 있던 고장이 많은 차 이런 이미지가 어느 정도 희석이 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타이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픈 타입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차의 특성을 후면부에서도 상당히 좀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자, 여기서 24년식과 25년식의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차이점 한 가지를 보여드리고 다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라이트 클라우드라고 하는 약간 밝은 톤으로 되어 있거든요. 회색 재질과 밝은 톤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방식이고 아마 이런 부분도 지금 보시는 거는 검정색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으로 패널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일단 이 차 자체가 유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 도어가 어느 구간에서나 멈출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물론 S클래스라던가 이런 고급 차량의 도어에도 장착되어 있는 방식이긴 한데 차가 그래도 도어가 좀 무겁습니다. 왜냐면 타이어가 어느 정도 무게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24년식에는 없던 soft closing door가 지금 들어감으로써 살짝 닫아주면 압축도어 형식으로 이렇게 닫히는 기능이 들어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이렇게 압축도어 방식으로 접어지는 방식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성분이라던가 아이들도 쉽게 이 큰 도어, 타이어가 엄청 큰데 이 타이어를 마음껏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이번에 25년 모델에서 약간 바뀐 건데 뭐 소소하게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게 되면 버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직관적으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런 걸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타이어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래도 뭐 타이어가 내려가고 들어가고 하는 거는 타이어 쪽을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일단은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짐 같은 거 실리는데 상당히 좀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엄청나게 <laughs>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셔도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주먹이 진짜 한 뼘 정도 되는 정도의 주먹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이 정도 공간으로 지금 올라갔고요. 상대적으로 지금 트렁크에서 작동을 한 거기 때문에 앞부분은 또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정상 높이로 되어 있는데, 일단 정상 높이 같은 경우에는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차를 내리게 되면 주먹이 좀 들어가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수동으로 올려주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에어서스를 가동을 해서 차량 높이를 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높이로 본다 그러면 와, 진짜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요. 점프를 뛰어서 위에 올라갈 정도입니다. 내려가는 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차량이 내려가거든요. 엄청 빨리 내려갑니다. 저는 이제 에어서스가 요즘에 고급차에서는 많이 보편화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빠른 직관성이라던가 아주 빠르게 반응한다는 거에 대해서 랜드로버에 대한 그런 신뢰성이 상당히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확실히 에어서스는 다른 어떤 회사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돼요. 이게 완전히 낮춘 상태인데 주먹이 거의 들어가지 않을 정도의 공간까지 내려간 상태니까요. 뭐 이런 거를 적절히 좀 이용해 보시면 국내 도로에서도 상당히 좋은 승차감과 좋은 그런 에어서스의 기능을 여러분들이 만끽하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네요. 자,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박이라던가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차박이라던가 이런 거를 하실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완전히 평평하게 됩니다. 플랫해요. 정말 어느 한 구간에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거나 가거나 하는 게 없고, 정말 평평합니다. 완전히 플랫하게 딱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박이라던가 외부 액티비티, 물론 이제 다른 차량도 가능하긴 하지만 다른 차량보다는 랜드로버를 타면서 이런 액티비티를 하시면 여러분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조금 더 재미있지 않겠나 생각되거든요. 푹신푹신한 그런 거를 좀 깔아두시면 정말 이 안에서도 모든 액티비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이 차의 차이점, 높이가 좀 다르기 때문에 차 안에서도 뭐 간단한 거 음식 취식이라던가 이런 걸 하시기에도 머리 부분이 여유가 좀 있다는 게, 이런 게 좀 차이가 아닐까 생각돼요. 천장 쪽에 오페라 창이 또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사파리 글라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워서도 이 창을 보게 되면 정말 멋스러운 그런 공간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쪽창 방식으로 해서 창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야외에서 여러분들이 밖에 있는 모든 그런 액티비티를 하실 때 재미있는 거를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2열에 앉아서 여러분들과 보고 있는데요. 지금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정도, 한 두 개 정도가 약간 안 되는 그 정도의 공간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2개 하고요. C타입 단자, 고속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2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걸 보시면 상당히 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D250 모델이 아닌 D300 모델을 선택하시게 되면 뒷좌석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위 등급 차량에서 사용하고 있는 개별적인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조금 더 쾌적한 그런 실내 공간을 형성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랜드로버 차량 모든 차종이 다 4륜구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가운데에 드라이브 샤프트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3명이 탑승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일반적인 SUV들 가운데 타시는 분 좀 불편하거든요. 이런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좀 편안하게 5분이 다 탑승하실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좀 차이점이 있고, 지금 제가 이렇게 막 눌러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본 등급은 가죽이 아니에요. 크라바트라고 하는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만 제외하고는 모든 재질이 다 인조가죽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무튼 기본 모델이다 보니까 약간 오프로드 기능을 하다 보면 사실 가죽보다는 인조가죽이 조금 더 용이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일반 가죽 같은 경우에는 실제 만져보시면 이런 소재 차이가 약간 있으니까요. 인조가죽을 좋아하시는 분들, 물론 없으시겠죠. 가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위 등급이라던가 P300 모델을 좀 선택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아마 한 3년 전에 초창기에 구매하시는 분들 룸미러가 다 유리 타입으로 되어 있었을 텐데 지금은 clear sight 룸미러라 그래서 유리 부분이 이렇게 카메라 형식으로 바뀌는 걸로 변경이 되니까요. 이 부분도 2025년 모델부터는 다 기본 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거 기본 모델이긴 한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D250 모델이 이제 기본 모델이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옵션이 장착된 모델도 일부 수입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사양은 가까운 전시장에 문의를 하시고 필요하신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D250 모델이 기본 모델이긴 하지만 파노라마 썬루프라던가 이런 고급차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기본 사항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가림막이 전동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구매 포인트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랜드로버 디펜더가 가족용 차량이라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armrest 부분을 180도 젖힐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표시하는 이 부분은 고무 러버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물체를 올려놓거나 컵 홀더 같은 게 올려놔도 미끄러지지 않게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컵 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앉으면 부러질 수는 있는데 레저용 차량이 갖춰야 될 디자인과 실용성을 두루두루 겸비한 그런 아주 신박한 디자인 뚜껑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이렇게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팁으로 또 랜드로버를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랜드로버 구매하시는 분들 한 번 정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납장이 원터치 방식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하단에 깊숙한 물건이라던가 아니면 1.25리터라던가 이런 거 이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왼쪽에는 아웃잭이 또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또 C타입 단자가 하나가 있으니까요. 수납장 이용하실 분들 상단에 이용해 주시면 좋고, 하단에 더 큰 물건이나 깊은 물건을 수납하시는데 이용하시면 편리한 기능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펜더 부분이 각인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안쪽 부분도 수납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러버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은 손잡이 방식으로 잡게 되어 있으니까요. 조수석에 타시는 분들은 손잡이가 없다고 너무 서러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디펜더 각인되어 있는 부분은 합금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약간 밝은 톤이긴 해요. 그렇지만 여기에 이제 이염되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물티슈로 간단하게 닦아가지고 더러운 거를 좀 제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합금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이 스티어링 휠 가죽 부분에도 패널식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레저 하다 보면은 뭐 흙도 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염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게끔 합금 처리를 해놨으니까요. 이 부분도 구매 포인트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디펜더 약간 투박하게 생겨서 옵션이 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모든 차종에 around view 형식 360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선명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차량하고 한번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LG전자에서 납품하고 있는 이 PB 프로 액정 자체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거든요.
일반 TV와 같은 그런 화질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래픽도 상당히 신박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방향으로 차량을 돌려가면서 주변에 있는 물체를 더 확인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일단 액정 자체가 상당히 클리어하게 깨끗하기 때문에 다른 차하고 비교를 해보셔도 상당히 고급지다, 네, 잘 보인다, 그리고 왜곡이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체의 내비게이션은 티맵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처럼 무선으로 연결해서 티맵이라던가 아니면 카카오 내비라던가 이런 거 연결해서 사용해도 상당히 용이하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디펜더 가장 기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1억 1,100만 원짜리 모델이에요. 6기통 디젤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섞여 있는 250마력짜리 엔진을 장착한 디펜더 기본형 모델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았습니다. 자, 기본형 하면 약간 옵션이 떨어지거나 부족함이 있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70% 정도는 일반 디펜더하고 다 비슷한 느낌으로 가지고 가는 것 같고요. 실내에서의 그런 편의 옵션이라던가 아니면 소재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 구매 포인트로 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에이텐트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